아멘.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입니다. 이백구십이 장 주 없이 살 수 없네 함께 찬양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 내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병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이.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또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 주님 붙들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의 도움 속에 사는 승리하는 한 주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보기 원합니다. 친히 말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보겠습니다. 교독하죠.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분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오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여호와께 구하여 이 우레소리와 우박을 그만 그치게 하라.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다시는 머물지 아니하리라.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성에 나가서 곧 내 손을 여호와를 향하여 펴리니 그리하면 우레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다시 있지 아니할지라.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을 왕이 알리이다. 여호와 하나님을 아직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줄을 내가 아나이다. 그때의 보리는 이삭이 나왔고 삼, 삼은 꽃이 피었으므로 삼과 보리가 상하였으나, 모세가 바로를 떠나 성에서 나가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펴매 우레소리와 우박이 그치고 비가 땅에 내리지 아니하니라. 바로가 비와 우박과 우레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꼭 같더라. 같이 읽습니다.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과 같더라. 아멘. 오늘 본 말씀은 그 열 가지 재앙 중에 일곱 번째 재앙, 우박 재앙이 내렸을 때 이 바로 왕이 내가 너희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 보내게 하리니 이 우박 좀 그치게 해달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이 우박이 그냥 평범한 우박이 아닙니다. 그럼 우박도 심하게 내리면 굉장히 무섭죠. 일단 이 뭐 손가락 정도 되는 이런 우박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면 이 땅에 있는 채소들 이렇게 다 그냥 구멍이 뻥뻥 나면서 농사, 밭, 밭농사가 다 엉망이 되는 것이 우박입니다. 그런데 이 일곱 가지 재앙 중에 내렸던 이 우박은 그냥 그런 정도의 우박이 아니고 불까지 같이 내린 그런 우박입니다. 그래서 들에 있는 것은 무조건 다 죽는 것입니다. 짐승도 다 죽고 또 이 뭐 밭에 있는 채소 이런 것도 또 나 심지어 나무까지 다 죽어버리는 그런 무서운 우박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로가 너무 급해서 모세를 불러 내가 너희들 백성 다 보내게 하리니 이제 이 빨리 우박 그치게 해달라, 그렇게 다급하게 말합니다. 그때 모세가 이십구 절에 보면 이제 우박이 다시 있지 아니할 것이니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을 왕이 알리다. 이 모든 세상이 하나님 손에 있음을 아십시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있음을 믿습니까? 이 세상이 악해도 하나님이 여전히 간섭하고 계십니다. 역사는 인간이 뭐 쥐락펴락 하는 것 같지만 인간들 마음대로 안 됩니다. 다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세계 역사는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개인의 역사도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내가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내 마음대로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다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십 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나 왕과 왕의 신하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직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이게 모세가 하는 말이에요. 뭐 왕이 지금 다급해서 빨리 이 우박 좀 그치게 해달라, 내가 너희들 백성들 보내겠다 말을 하지만 왕은 아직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참 좋으신 분이죠. 사랑의 하나님이죠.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이것을 경외한다 표현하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하나님 참 좋으신 분이신데 또 무서운 분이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잘 지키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함이 있을 때 말씀을 잘 지킵니다. 근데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으면 말씀을 우습게 여깁니다. 이런 말씀이 있죠. 사무엘상 이 장에 네가 나를 경외하면, 네가 나를 우습게 여기지 아니하면 나도 너를 우습게 여기지 않는다. 근데 네가 나를 우습게 여기면 나도 너를 우습게 여기리라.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모세가 바로를 떠나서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 이게 삼십삼 절에 보면 모세가 바로를 떠나 성에 나가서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펴매, 이렇게 손을 폈다고 나와 있지만 손을 펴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이 우박 멈추게 해달라고. 그럴 때 우박이 멈추게 됩니다. 그랬더니 또 마음이 완악하여, 삼십사 절에 마음이 완악하여, 삼십오 절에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러분, 어쩜 우리와 이렇게 똑같은지 몰라요. 우리는요, 어려운 일이 오면 손 들고 주님 잘못했습니다, 내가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이럽니다. 근데 또 평안하면 또 잊어버리고 또 하나님 떠나고 마음대로 살, 또 위기가 오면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이 열 가지 재앙, 여러분, 한 번 재앙이 오면 딱 눈치채야 되잖아요. 근데 열 가지까지 간다니까요. 어디까지? 자기 자식이 죽기까지 하는 거예요. 인간이 얼마나 이 마음이 완악한지 몰라요. 여러분, 차 있잖아요. 차는 우리가 새 차를 사면 십 년, 이십 년도 탈 수 있대요. 근데 오 년도 안 돼가지고 망가버리는, 삼 년도 안 돼서 망가져버리는 차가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이 가장 기본이 엔진 오일을 그때그때 갈면 되는데 그걸 안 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꼭 차가 빨간불이 들어오고 고장이 나야 차를 이렇게 엔진오일 가르고 뭐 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차는 오래 가지 않습니다. 평소에 아무 문제가 없을 때 그냥 계기판에 빨간불이 안 들어올 때 엔진오일을 갈고 제때제때 점검해 주면 그거는 그 차는 십 년, 이십 년도 간다는 거예요. 근데 관리를 안 하는 차는 엔진 오일이 다 떨어졌을 때 빨간불이 들어와도 계속 다니면 그 차는 그냥 망가져 버리는 거예요. 사람도 그렇다는 거예요. 평소에 잘 관리를 하고 준비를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꼭 빨간불이 들어와야 하나님 앞에 울고불고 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평소에 믿음 생활을 제대로 하나님이 가라는 길을 제대로 가는 사람은 큰 문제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평소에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매일매일을 하나님 앞에 사는 지혜로운 그리스도인이 되기 바랍니다. 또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고 딱 사인이 오면 바로 손들고 주님 앞에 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옛날 어른들은 그런 얘기를 하셨죠. 우리 어른들이 신앙생활 할 때 돌뿌리 한번 걸려도 나를 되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바로 살고 있나 살펴봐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풍랑이 올 때, 고난이 올 때만 하나님께 찾아가는 것, 그건 참, 뭐 그것도 안 하는 사람이 있지만 그걸 안 하는 사람은 죽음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매일매일 평온할 때 일상생활 속에 하나님 앞에 와야 됩니다. 꼭 매를 들고 회초리를 들어야 돌아오는 것은 우둔한 사람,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이 지금 바로는 재앙이 오면 내가 잘못했다 그렇게 하며 너희들 보내주마 그렇게 하죠. 이런 것을 면피용 회개라고 얘기합니다. 이 순간만 넘어가기 위해서 회개하는 자들이 있어요. 이 순간 주님 이것만 해결해 주시면, 이것만 해결해 주시면 면피용 회개.
우리는 면피용 회개가 아니라 매일매일 주님 앞에 나를 돌아보고 주님 앞에 살아야 합니다. 아침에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밤에 주님 앞에 회개하고 또 바로 살고 나를 되돌아보고 아침에 은혜를 구하고 저녁마다 나를 돌아보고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오늘 하루를 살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여러분, 오늘 하루를 잘 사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인생을 잘 사는 길입니다. 점이 모여 선이 되고 하루가 모여 인생이 됩니다. 오늘을 잘 살면 됩니다. 멀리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을 잘 살면 돼요. 오늘 하루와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오늘 하루를 거룩하게, 오늘 하루를 사랑 넘치게, 오늘 하루를 기대하며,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앞에, 오늘 하루를 주님과 동행하며 날마다 매일매일 오늘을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면피용 회개가 아니라 거짓된 회개가 아니라 반복되는 완악함이 아니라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